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My past is filled with things I won't forget. I use them all to push me to my best. So treat the worst of times just like a test. If only I could go back in time, I'd tell myself that everything will end up alright. Just push yourself, test yourself, figure out what you like.
안녕하세요. 표 만든 남자 신성조 인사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썸네일 보고 오셨으면 다 눈치채셨겠지만 RTX 오공육공 또는 알엑스 구공육공 엑스티에 걸맞는 씨피유를 찾는 시간이 될 겁니다. 해당 제품들이 mainstream으로 뭐 아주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겠지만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이 될 텐데요. 과연 구형 씨피유에서도 잘 돌아갈까? 혹은 전세대 제품 정도는 써야 되는가? 또는 현세대 알 파이브 등급 정도는 써야지 제 성능이 나온지 같이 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 조만간 피씨를 구매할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여나 피씨에 관심이 있어서 다른 분들한테 자주 견적을 짜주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또는 업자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앞에 짧게 보여드렸던 영상을 전부 표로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픽 드라이버 버전이나 바이오스 버전 같은 경우에는 다 최신으로 맞춰가지고 실행을 했는데요. 로스트아크는 비교적 저사양 게임에 가깝죠. 로스트아크 돌렸을 때는 씨피유가 올라가는 만큼 프레임이 증가하는 거 볼 수 있어요. 맞죠? 백십이, 백삼십오, 백오십, 백팔십 순으로 올라가는 게 보이는데요. 사실 이 평균 프레임보다 차이가 더 많이 나는 것은 최소 프레임입니다. 최소 프레임 제일 밑에 있는 오천육백 단돈 십이만 원에 파는 이 씨피유랑 좀 비싸긴 하죠. 칠십만 원에 가까운 가격을 하는 구천팔백 엑스쓰리디를 비교해 봤을 때는 최소 프레임이 두 배 정도 차이 납니다. 월등하게 부드럽게 구팔쓰리디가 돌아가겠죠. 하지만 구팔쓰리디는 너무 비싸니까 대부분 유저는 제가 생각에는 구천육백 엑스 정도로 타협해서 쓰시면은 뭐 팔십 프레임 방어만 돼도 충분히 부드럽다고 느끼지 않을까 싶어요. 그 옆에 있는 건 카운터 스트라이크 투인데요. 요거 돌렸을 때도 얘는 평균 프레임은 별 차이 안 나죠. 오천육백 돌려도 이백팔십 프레임, 제일 위에 급인 구천팔백 엑스 돌려도 삼백이십으로 생각보다 큰 차이가 안 납니다. 맞죠? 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근데 최소 프레임 어떻습니까? 오천육백에서는 고작 구십팔 프레임 방어를 하지만 그 바로 윗등급인 칠천오백 에프만 가도 백사십 프레임, 그리고 구육칠팔, 구십팔에서는 백오십, 백육십 프레임 방어를 합니다. 훨씬 부드럽게 느껴지겠죠. 맞죠? 결국 오천육백을 전 게임들 다 비벼봐도 아시겠지만 사이버펑크를 제외하고는, 그러니까 초고사양 게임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어떻습니까? 바로 이 단계인 칠천오백 에프하고도 큰 차이가 납니다. 특히 평균 프레임은 생각보다 차이가 적더라도, 맞죠? 거의 비슷하게 평균 프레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다도 최소 프레임 보면은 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나는 거 볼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보기 쉽게 수치로 정리해 왔습니다. 칠천오백 에프와 오천육백 평균 프레임은 로스트아크에서만 크게 차이 나고, 카스투는 뭐 평균 프레임 차이가 없고, 배틀그라운드는 오히려 구형이 조금 더 잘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그래서 합쳐보면은 평균값이 얼마입니까? 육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요. 그래서 평균 프레임만 본다면 칠천오백에프하고 오천육백은 별 차이가 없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데, 최소 프레임, 정작 우리가 끊긴다고 느끼는 거는 이 최소 프레임인 거죠. 갑자기 훅 쳐지는 구간, 이 구간을 봤을 때는 무려 칠천오백에프와 오천육백은 십팔 퍼센트의 차이가 납니다. 그래픽카드 한 단계를 그냥 이상 차이 날 정도로 성능이 저하시켜 버리는 거예요. 이거 왜 그런지 모른다는 분 있으니까 짧게 설명해 드리자면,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이 그래픽카드 있죠. 이 그래픽카드를 구동하려면은 얘가 단독으로 구동이 되는 게 아니라 씨피유가 미리 연산을 해서 줘야 됩니다. 씨피유가 일감을 던져주면 그걸 받고 그래픽카드가 재차 연산을 하는 거예요. shader, 뭐 텍스처 이런 것들 표현하기 위해서 얘가 재차 연산을 하는 건데, 얘가 일감을 빨리 못 던져주잖아요. 그럼 얘는 그냥 놀아요. 그걸 어디서 볼 수 있냐고? 자, 씨피유가 좀 떨어지는 오천육백을 돌렸을 때 모습입니다. 오천육백으로, 아, 오천육백이죠. 아, 맞네요. 오천육백 씨피유, 오천육백으로 오공육공 돌리니까 지피유 사용률 한번 보세요. 에프에이치디에서 이게 퍼센티지 돼 있죠. 사용률인데 초반에는 삼십 몇 프로대까지 떨어졌다가 잘 나와봤자 칠십 퍼센트대, 육십 퍼센트대 왔다 갔다 하고 그대로 영상이 끝나죠. 근데 좋은 씨피유 쓰면 어떨까요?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물론 여러분 여기까지 살 일은 잘 없겠지만 오공육공에 구천팔백 쓰리디를 돌렸다고 생각합시다. 그럼 첫 시작점부터 어떻게 됩니까? 구십구 퍼센트죠. 아까는 삼십 몇 프로였죠. 요 구간대가. 칠, 팔십 퍼센트 정도는 계속 꾸준히 유지하고 금방 구십 퍼센트까지 회복합니다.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마지막 끝날 때까지도 구십구, 구십구, 구십구를 쭉 유지하고 끝나버립니다. 자, 이렇게 유지하면은 최소 프레임 얼마나 잘 나옵니까? 일 퍼센트 로우 프레임이 백삼십이나 나오는 거죠. 다시 한번 오천육백 보실래요? 오천육백은 시작 지점부터 사십 퍼센트대, 삼십 퍼센트까지 내려갔다가 전 구간이 다 퍼센테이지 뭐 구십 근처 안 가죠. 육십, 칠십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럼 최소 프레임이 얼마 됩니까? 절반 수준도 안 나오죠. 그리고 우리가 정작 이렇게 끊기다고 느끼는 거는 그래프상에도 보면 이렇게 축축 내려가는 부분 있죠. 이 내려가는 부분이 끊기는 건데 이 내려갔을 때 평균 프레임이 오십구밖에 안 나오는 겁니다. 아주 큰 차이가 나죠. 그래서 우리가 좋은 씨피유를 쓰는 겁니다. 근데 그렇다고 무턱대고 비싼 씨피유만 사자니 배보다 배꼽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합리적인 구간을 찾아야 되겠죠. 합리적인 구간이 어느 정도 될까요? 제가 최소 프레임 평균을 여러분 볼 수 있게 맨 뒤에 표기를 해뒀습니다.
오천육백은 고작 팔십구 프레임인데 칠천오백 에프로만 넘어가더라도 얼마 됩니까? 백오 프레임 되죠. 구천육백 엑스까지 넘어가면 백십삼 프레임으로 칠천팔백 엑스이디 거의 뭐 오십만 원 가까이 하는 이 제품하고 비교해도 생각보다 최소 프레임 차이가 없습니다. 맞죠? 쓰리디 제품이 압도적으로 원래 좋긴 하나 그거는 그래픽카드가 그만큼 높을 때, 더 많은 프레임 뽑아낼 때 차이가 크게 나는 거고요. 오공육공이나 구공육공 엑스티 수준에서는 구천육백 엑스로도 꽤 잘 나오는 프레임이 된다고 보아요. 평균 프레임도 거의 차이가 없고 최소 프레임도 얼마 차이가 없죠. 이 정도 정도 되면은 뭐 충분히 조합에 쓸 수 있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칠십오 에프만 가도 나쁘지 않고 구천육백 엑스 가면 정말 나이스하고 칠십팔 쓰리디 가면 약간 과한 느낌인 거죠. 하지만 하나의 예외가 있습니다. 로스트아크만큼은 칠십팔, 구십팔까지 넘어가는 게 의미가 있을 수도 있어요. 웃긴 건 만약에 이 구천팔백 엑스이디 이만큼 차이 나는 거 있잖아요. 실제로 로스트아크만 대충 똑같은 값으로 맞춰준다면 칠십팔하고 구십팔하고 거의 차이가 없는 수준 되겠죠. 그러니까 로스트아크만 딱 차이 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백이십 대 백이십일 점 칠이잖아요. 거의 차이가 없는 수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 수준 넘어가는 거는 굳이 오공육공이나 구공육공 엑스티에 필요하진 않다. 다만 게임 종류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게임이 있을 수가 있다. 그 게임이 어떤 거냐? 로스트아크, 와우, 이런 엠엠오알피지류 나온 지 조금 됐고 게임 엔진이 구엔진인 경우, 그럴 땐 최적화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clock도 높고 clock당 성능도 높고 캐시 메모리가 잔뜩 붙어서 보조를 충분히 잘 해줄 수 있는, 코어를 잘 보조해주는 이런 씨피유가 영향을 갈 수 있습니다. 다만 그거는 진짜 드문 경우고 배그나 씨에스투만큼 한 중간 정도 그 사양의 게임이 된, 중간 사양의 게임만 해도 그렇게 격차가 벌어나진 않아요. 사실 씨에스투는 저사양 게임이라고 봐야 되는 게 맞긴 한데, 근데 배그 정도만 해도 그렇게 차이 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최적화를 완전 발적화를 하지 않는 이상 이만큼 벌어지긴 좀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고사양으로 가면 갈수록 씨피유 성능보다는 그래픽카드 성능에 조금 더 집중을 하는 게 맞기 때문에 씨피유를 별로 안 타요. 왜? 그래픽카드가 이미 헐떡이기 시작해서요. 씨피유가 빠르게 빠르게 일감을 쳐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사펑 정도 되면은 각 씨피유별 변별력이 확연하게 줄어든다 라고 보면 되겠죠. 근데 제가 스팀 게임 인기 순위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보든 국내 피씨방 인기 순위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보든 <laughs> 여러분 하는 게임은 대부분 어디다? 요 앞에 몰려있어요. 요 앞에. 요 정도에 몰려있기 때문에 결국은 씨피유 영향을 좀 받는다고 보는 게 맞고, 예산이 좀 부족하다면 칠천오백 에프가 최소 마지노선, 그리고 권장 돈 조금 여유 있다면 구천육백 엑스까지 넘어가는 게 오공육공에는 적합하다는 결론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면은 성조님 다 에이엠디 거 가지고만 얘기했네요. 아, 정말 아쉽습니다. 저는 인텔 가지고 있는데요 할까봐 인텔은 옆에다가 표기해뒀어요. 표 안에는 없지만 만 이천백, 만 삼천백 정도는 이 오천, 알엑스 오천육백하고 동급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오공육공이나 구공육공 엑스티 쓰기에는 부적합합니다. 만 이천사백 에프는 오천육백보다는 조금 나으나 칠천오백 에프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요 사이에 속합니다. 그래서 솔직히 만 이천사백 에프도 조금 부족합니다. 만 사천사백 에프나 만 삼천사백 에프 정도 가면 칠천오백 에프보다 살짝 떨어져요. 그래서 거기서부터는 쓸 수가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가격 봤을 때 칠천오백 에프나 만 사천사백 에프 넣어서, 넣어서 짜는 거나 크게 차이가 없을 거거든요. 똑같이 디디알 파이브 넣었을 때 칠천오백 에프보다 살짝 떨어지는 거예요. 만약에 디포 넣고 더 싸게 만 사천사백 에프로 짰다면 거기서 삼, 사 퍼센트 더 떨어지거든요. 더 떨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권장사항이 못 되는 거고, 결국 여러분한테는 칠천오백 에프 정도에 시작하는 게 좋을 거고, 혹은 만 사천사백 에프에 디디알 파이브 메모를 썼을 때는 네, 오공육공이나 구공육공 엑스티 가도 약간 부족하긴 하지만 못 쓰진 않을 정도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만 삼천육백 케이나 만 사천육백 케이 이 정도쯤 되면 구천육백 엑스랑 동급이거나 약간 더 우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권장사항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최고의 조합은 구천육백 엑스에 오공육공, 구천육백 엑스에 구공육공 엑스티 또는 만 사천육백 케이에프에 오공육공, 만 사천육백 케이에프에 구공육공 엑스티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조합 짜는 게 가장 나이스한 선택일 겁니다. 참고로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 저번에 성조님이 구공칠공이나 구공칠공 엑스티 관련은 찍어주셨는데, 아니면은 뭐 오공칠공 관련 오공육공 티아이로 갈 때는 없던데요. 그럼 오공육공 티아이는 어떻게 가죠? 그냥 한 단계 위로 가시면 돼요. 오공육공 티아이는 약 십사, 십오 퍼센트 정도 성능이 더 높기 때문에 오천육백 당연히 못 써먹고요. 칠천오백 에프 조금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구천육백 엑스로 시작하면 돼요. 그리고 돈 좀 여유 있으면은 칠천팔백 엑스디까지 갈만하다고 보는 거죠. 자, 에프에이치디 기준은 딱 요렇게입니다. 어, 그러면 큐에이치디는 어떤가요? 큐에이치디는 갈만한가요? 일단 이 그래픽카드로 큐에이치디 가면 프레임 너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안 갈만해요. 그리고 큐에이치디로 가면은 이 씨피유별로 성능 저하되는 수치가 딱 절반으로 줄어들어, 줄어들어요. 그래서 지금 최소 프레임이 칠천오백 에프랑 오천육백이 십팔 퍼센트 차이 나면은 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사이 정도까지로 좁혀집니다. 그래서 큐에이치디 가면 씨피유 변별력이 확연하게 줄어들기 때문에 조금 더 낮은 등급을 쓸 수 있겠죠. 그래도 뭐 오천육백은 추천하기 힘들고 칠천오백 에프 정도만 가도 큐에이치디에서는 오공육공 쓸 수 있겠다라는 느낌은 들겠네요. 그럼 더 구형 씨피유 유저는 어떤가요? 오천육백이 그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십 세대 아이 세븐급도 이기는 수준의 성능입니다. 아이 나인한테 미묘하게 졌었어요, 오천육백이. 근데 구형 최고 전염인 이 오천육백도 오공육공 사용할 때 구천육백 엑스 대비 이십칠 퍼센트의 최소 프레임이 하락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칠 세대, 팔 세대, 구 세대, 십 세대 아이 나인을 써도 오공육공 제대로 못 쓴다는 얘기예요. 이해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형 씨피유 유저가 오공육공이나 구공육공 엑스티를 사면 제대로 된 성능을 뽑아내지 못합니다. 슬슬 저런 이제 십 세대 이전에 씨피유 쓰고 있다면 갈아엎으실 때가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지금 여기 적은 게 결론이겠죠. 알티엑스 오공육공의 마지노, 마지노선 씨피유는 칠천오백 에프다. 혹은 만사천사백 에프도 못 갈 건 아니지만 칠칠오에프보다는 좀 아쉽다. 권장은 구천육백 엑스가 맞다. 에프에이치디 기준으로. 그리고 구천육백 엑스에서 칠천팔백 엑스 쓰리나 구천팔백 엑스 넘어가는 거 어때요? 라고 물어보실 텐데 사실 로아만 빼면은 격차가 얼마 안 납니다. 이 퍼센트 삼 퍼센트밖에 안 나기 때문에 돈을 더 투자할 만한 값어치는 없다 생각해요. 그건 아니라고 보고, 큐에이치디는 지금 얘기하는 퍼센트보다 딱 절반 정도로 줄어든다. 에프에이치디 기준에서 절반 정도 수준으로 차이가 줄어든다 보면 될 거고요. 구형 씨피유 유저는 웬만하면 신형 극한은 사기 어렵다 정도로 종합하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간단히 끝났죠? 제가 월간 견적을 조금 고평가 받는 이유가 이런 것들 일일이 다 테스트해서 결과값을 반영을 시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최대한 손해보지 않는 조합으로 구매할 수 있게 짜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믿고 보셔도 됩니다. 월간 견적. 여튼 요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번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